안녕하세요. 동삼촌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의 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얼마 전부터 머릿속에 계속 맴도는 생각이 있었다. 틀림없이 어젯밤까지는 자, 말씀 보고 하면서 마음이 뜨거웠는데 자고 깨면 금세 그 느낌이 연해지며 다시 나도 모르는 새 죄를 짓는 모습을 자주 본다. 내 모습이 고쳐지지 않는 것에 스트레스를 받으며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나의 생각이 무서웠다. 회개를 하고 용서를 구하면서도 또 반복되는 모습이 두려웠고 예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혼란스러웠다. 그리고 이것에 대해 최근 기도를 해왔다. 전에 어머니로부터 은정이모의 이야기를 들었다. 은정이모가 말씀을 열심히 보며 말씀이 꿀같이 달다고 하셨다고 한 말이 생각났다. 외할머니 댁에 친척이 다 모였을 때 은정이모와 따로 이야기를 할 기회가 생겼다. 그때 이 고민을 말했다. 이모가 말하기를 사람은 누구나 범죄하며 믿음의 기복이 없는 사람은 없다. 그리고 그렇게 반복되는 죄를 짓는 자신도 자신이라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끊임없이 그 모습과 싸우고 회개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도 즐거워하시지 않을까? 늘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의 그런 모습과 싸우는 것이 건강한 믿음인 것 같다라고 하셨다. 이 얘기를 듣고 머리가 맑아지는 기분이었다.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의 일기였습니다. 오늘의 동삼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